저 레시피 다 중국 거 카피한 거잖아. 짝퉁 요리사 아냐? 여기 미국의 쓰리스타 레스토랑 중국인 셰프와 그 친구들이 흑백 요리사를 보며 저마다 한마디씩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미국의 유명 요리 프로그램 작가가 믿기 어려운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일인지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브라운입니다. 뉴욕에서 유명 요리 프로그램의 작가로 일하고 있죠. 하지만 사실 제 원래 꿈은 요리사였어요. 어릴 적부터 요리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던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요리 학교를 다닐 정도로 요리에 진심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재료를 손질하고 칼을 갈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요리 학교에서의 시간은 힘들었지만 행복했습니다. 새로운 레시피를 배우고 다양한 조리 기술을 익히는 것이 저에겐 즐거움 그 자체였죠. 친구들이 놀러 갈 때도 저는 주방에서 새로운 요리를 실험하느라 바빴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리 학교에 전학생이 왔습니다. 중국에서 온 리우라는 학생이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전학생이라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첫 실습 수업에서 리우의 모습을 본 순간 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리우의 손놀림은 마치 마법과도 같았어요. 칼을 다루는 솜씨는 프로 요리사 못지않았고 불 조절은 완벽에 가까웠죠. 심지어 요리의 맛은 우리 학교 선생님들조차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리우는 단순히 레시피를 따라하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해석을 더해 요리를 예술로 승화시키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처음으로 제 한계를 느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저런 경지에 오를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죠. 요리도 결국 예술이라 타고난 재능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밤새 고민한 끝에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교장 선생님을 찾아가 자퇴를 결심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선생님들은 만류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요리사의 꿈을 접는 것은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었지만 제 한계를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죠. 그 후 저는 대학에서 저널리즘을 공부했고 우연한 기회에 요리 프로그램의 작가로 일하게 됐습니다. 직접 요리를 하진 않지만 요리에 대한 제 지식과 열정을 글로 표현할 수 있어 나름대로 만족하며 살고 있어요. 리우와는 여전히 친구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뉴욕에서 미슐랭 쓰리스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셰프가 됐어요. 여전히 친하게 지내는데 옆에서 볼 때마다 정말 천재적인 셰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미국에서 흑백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이 엄청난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요리 서바이벌 프로그램인데 정말 흥미진진하더라고요. 요리 프로그램 작가로서 전문적인 시각으로 보게 되는데 구성이나 연출이 참신해서 놀랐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모여 흑백 요리사를 함께 보기로 했어요. 다들 요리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라 이 프로그램을 같이 보면 정말 재밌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모두 저희 집에 모여 potluck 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각자 자신의 특기 요리를 한두 가지씩 만들어 오기로 했죠. 고등학교 동창부터 직장 동료까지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이는데 셰프인 친구들도 있었고 방송 프로그램 관계자들도 있었습니다. 전부 요리에 관심이 많아서 어떤 음식을 가져올지 기대가 되었어요. 저는 이탈리안 라자냐를 준비했죠. 층층이 쌓인 파스타에 치즈를 듬뿍 넣었습니다. 약속 시간이 다 되어가자 친구들이 하나둘 도착하기 시작했어요. 문을 열 때마다 각양각색의 요리향이 제 집안으로 밀려들었습니다. 모두들 자신이 만든 요리에 대한 자부심으로 눈빛이 반짝였죠. 저는 그들을 거실로 안내하며 음식을 놓을 자리를 마련해 주었어요. 식탁은 순식간에 다양한 요리들로 가득 찼습니다. 모두들 서로의 음식을 구경하느라 여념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유독 시선을 사로잡는 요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초록빛이 도는 특이한 모양의 음식이었죠. 누가 봐도 평범한 요리는 아니었어요. 호기심 어린 시선들이 그 요리로 향했습니다. 저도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그 요리 앞으로 다가갔어요. 가까이서 보니 더욱 신기했습니다. 초록색 잎으로 무언가를 감싼 형태였죠. 크기는 한 입에 들어갈 정도로 아담했어요. 주변에 모인 사람들도 이게 뭐냐며 수군거렸습니다. 그때 제 고등학교 동창인 레이나가 웃으며 다가왔어요. 레이나는 스페인 출신 요리사로 이 요리가 쌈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쌈밥이라는 말에 모두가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처음 듣는 이름이었거든요. 레이나는 한국 요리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진한 초록색의 요리는 우리 모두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다들 맛을 보고 싶어 했지만 누구 하나 선뜻 먹으려 들지 않았어요. 결국 제가 용기를 내어 첫 번째로 쌈밥을 집어들었습니다. 조심스럽게 한 입 베어 물었어요. 그 순간 입 안에서 신선한 맛의 향연이 펼쳐졌습니다. 겉에 초록 잎에서 나오는 아삭한 식감과 안쪽에 간이 된 밥의 조화가 일품이었죠. 예상치 못한 맛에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어요. 제 반응을 본 다른 친구들도 하나둘 쌈밥을 맛보기 시작했습니다. 순식간에 쌈밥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어요. 겉보기와는 다르게 신선하고 건강한 맛이라며 모두들 엄지를 치켜세웠죠. 수많은 요리 중에서 레이나의 쌈밥이 단연 인기 최고였습니다. 다들 평소에 먹던 음식과는 너무나 달랐거든요. 신선한 채소의 맛과 밥의 고소함, 거기에 약간의 매콤함까지 어우러져 독특한 맛을 냈어요. 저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레이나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이 맛있는 요리의 비법이 뭐냐고요. 겉보기에는 별게 없어 보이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 있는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레이나가 만든 쌈밥의 정체가 밝혀지자 모두의 관심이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레이나는 이 요리가 한국인들이 자주 즐기는 음식이라고 설명했어요. 케일을 살짝 데치고 강된장을 넣어 만든 쌈밥이라고 하더군요. 레이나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입안에 남아있는 짭조름한 맛을 다시 한번 음미해 보았습니다. 건강하면서도 깊은 맛이 계속 입안에 맴돌았어요. 채소의 신선함과 된장의 풍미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죠. 이런 맛은 처음이었습니다. 미국에서 흔히 먹던 샐러드와는 차원이 다른 맛이었어요. 하지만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potluck 파티의 특성상 각자 이, 삼 인분 정도만 준비해왔기 때문에 모두가 한두 개씩밖에 맛보지 못했거든요. 친구들의 얼굴에도 아쉬움이 역력했습니다. 누군가 레이나에게 너무 적게 만들어왔다며 투덜거렸어요. 그 말에 다들 동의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죠. 레이나는 미안한 듯 웃으며 다음에는 더 많이 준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쌈밥이 순식간에 동이 나자 친구들의 시선이 다른 음식들로 향했어요. 특히 중국 요리사였던 리우의 음식에 관심이 쏠렸습니다. 그는 미슐랭 쓰리스타 셰프였거든요. 모두가 그의 요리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죠. 친구들이 하나둘 그에게 다가가 무엇을 준비해왔는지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리우는 자신있게 난자완스를 만들어왔다고 대답했습니다. 난자완스는 중국 요리 중에서도 고급 요리로 알려져 있죠. 검증된 쓰리스타 셰프의 음식인 만큼 모두들 기대에 차서 음식을 맛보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의 반응은 대체로 좋았습니다. 부드러운 달걀 옷을 입은 고기의 식감이 일품이라는 평가가 많았죠. 하지만 저는 솔직히 조금 실망스러웠어요. 물론 난자완스도 맛있었지만 아까 먹었던 강된장 쌈밥이 더 입에 맞았거든요. 쌈밥은 식어도 맛있었는데 난자완스는 따뜻할 때 먹어야 제맛이었습니다. 이런 potluck 파티에는 쌈밥 같은 음식이 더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손쉽게 들고 먹을 수 있고 식어도 맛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음식이 좋겠다 싶었죠. 저는 슬그머니 레이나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쌈밥 레시피를 꼭 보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레이나는 흔쾌히 승낙하며 내일 아침 레시피를 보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다른 친구들도 제 생각과 비슷한 듯 했습니다. 난자완스 접시에는 여전히 음식이 남아있었거든요. 반면 쌈밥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었죠. 리우의 표정이 좋지 않아 보였어요. 자신의 자랑이었던 난자완스가 큰 인기를 끌지 못한 것 같아 실망한 듯 했습니다. 그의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좀 불편해졌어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뭐라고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도 오히려 그의 자존심을 더 상하게 할 것 같았습니다. 결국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모른 척하기로 했어요. 대신 화제를 돌려 흑백 요리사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색한 분위기도 자연스럽게 풀렸죠. potluck 파티로 모두의 배가 어느 정도 채워지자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흑백 요리사를 빨리 보자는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하나둘 티비 앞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죠. 저는 이 광경이 꽤나 익숙했습니다. 우리 모임에는 이런 전통이 있었어요. 재미있는 시리즈가 나올 때마다 함께 모여 시청하곤 했거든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드라마 감상회보다 더 살떨렸어요. 친구들 모두 각자의 분야에서 전문가로 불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죠. 소파와 바닥에 자리를 잡고 앉은 친구들의 얼굴에서 기대감과 동시에 날카로운 눈빛이 느껴졌어요. 프로그램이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평가의 칼날을 갈고 있는 듯 했습니다. 어떤 평가가 나올지 궁금했죠. 그렇게 티비를 켜고 넷플릭스 앱을 실행시켰습니다. 흑백 요리사의 썸네일이 화면에 나타나자 모두의 시선이 일제히 그곳으로 향했어요. 누군가 리모컨을 건네받아 재생 버튼을 눌렀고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습니다. 오프닝 시퀀스가 흘러나오는 동안 방 안은 조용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 고요함이 오래가지 않을 거란 걸 알고 있었죠. 아마 신랄한 평가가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평론가들의 평이 좋다 해도 친구들의 날카로운 시선을 피하진 못했거든요. 하지만 그럴만도 한 게 친구들은 모두 디테일한 한 끗 차이로 실력이 갈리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대중들의 반응으로 밥벌이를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 이런 비평적인 시각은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친구들의 반응이 좀 이상했어요. 모두 티비 화면에 시선이 고정되어 숨을 죽이면서 봤죠. 프로그램의 오프닝 장면부터 우리를 압도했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거대한 스케일에 모두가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특히 세트장의 규모와 디테일에 감탄사가 절로 나왔죠. 헐리우드에서 세트 디자인을 담당하는 제임스의 반응이 가장 컸습니다. 그는 연신 소름이 돋는다며 감탄했어요. 저 정도 규모의 세트장을 만들려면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할지 상상도 안 된다고 말했죠. 제임스는 특히 세트장의 물과 불 그리고 배수시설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자신은 절대 저런 수준의 세트를 만들 수 없을 것 같다며 한국 제작진들의 능력에 경외심을 표했어요. 사실 저는 처음에 그냥 멋있어 보이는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설명을 들으니 세트장의 가치가 더욱 빛나 보였어요. 한국 방송 제작 기술의 수준이 이렇게나 높았다니 놀라웠습니다. 그때 갑자기 리우가 격하게 반응했어요. 화면에 중국 요리가 등장한 것이죠. 출연자는 아름다운 한국 여성 셰프였는데 중식 여신이라는 별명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중식 여신의 요리 실력은 정말 대단했어요. 그녀가 만든 메뉴는 동파육 만두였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침이 고이는 요리였죠. 화면 속 만두에서 육즙이 흘러나오는 모습에 우리 모두 군침을 삼켰어요. 친구들이 리우에게 저 요리를 만들어 달라고 졸랐습니다. 하지만 리우는 태연하게 저 정도는 쉽게 만들 수 있다고 말했어요. 중식이 원래 뛰어나서 뭘 만들어도 맛있다면서 자신도 이미 비슷한 레시피를 구상해뒀다고 자랑했죠. 리우의 허세 가득한 말에 우리는 그저 가볍게 웃고 넘어갔습니다. 그의 성격을 잘 아는 우리로서는 그의 말을 반반 정도만 믿었죠. 하지만 곧이어 나온 요리에는 리우도 놀란 눈치였어요. 바로 팔보완자였습니다. 오늘 파티에서 난자완스로 실패를 맛본 리우는 이 요리에 특히 주목하는 듯 했어요. 팔보완자의 아이디어는 정말 독특했습니다. 통양파 안에 팔보채를 넣어 완자를 만든다니 정말 기발했어요. 이런 레시피는 어디서도 본 적이 없었죠. 다른 요리사 친구들도 이 아이디어에 감탄했습니다. 앤은 한국에 가면 모든 식당이 미슐랭 수준 아니냐며 농담을 했어요. 켄은 프로그램에 나온 요리사들의 아이디어가 모두 천재적이라고 칭찬했죠. 하지만 리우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그는 저 정도 아이디어는 중식 셰프라면 누구나 쉽게 생각할 수 있다고 말했어요. 마치 그 요리가 대단할 것 없다는 듯한 태도였죠. 리우의 말에 레이나가 참지 못하고 나섰습니다. 레이나는 리우에게 적당히 하라며 일침을 놓았고 레이나의 말에 방 안의 분위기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레이나의 일침에 리우는 순간 당황한 듯 보였지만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어요. 그는 요리에서 아이디어와 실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내가 미슐랭 쓰리스타인 게 그 증거라고 했어요. 그러자 레이나가 다시 한번 날카롭게 지적했어요. 그렇게 잘 알면 왜 리우의 레스토랑 메뉴에는 그런 아이디어가 없냐고 물었죠. 잘하는 부분은 인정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때 레이나가 결정타를 날렸어요. 리우에게 설마 오늘 본 요리를 그대로 레스토랑에 따라 쓰는 건 아니겠지라고 물었습니다. 이 말에 리우는 완전히 말문이 막혔어요. 리우의 반응을 본 우리는 모두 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평소 자신만만하던 리우의 모습과는 너무나 달랐거든요. 리우도 결국 쓴웃음을 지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화면에 예상치 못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의 고급스러운 요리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음식이 등장한 거예요. 우리 모두 놀라서 눈을 크게 떴습니다. 화면 속 요리는 학교 급식판에 담겨 있었어요. 여러 가지 반찬들이 구분 없이 한 접시에 담겨 있었죠. 요리 자체는 훌륭해 보였지만 플레이팅은 완전히 엉망이었습니다. 요리사 친구들은 즉각 반응했어요. 그들은 저런 플레이팅으로 어떻게 심사를 받을 생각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다며 분개했습니다. 프로그램의 격에 맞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하지만 곧이어 나온 설명을 듣고 우리는 모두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요리를 만든 사람은 한국의 학교 급식을 담당하는 조리사였던 거예요. 우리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한국 학생들이 매일 저런 수준의 급식을 먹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영양적으로나 맛으로나 거의 완벽에 가까운 식단이었거든요. 더 놀라운 것은 미슐랭 쓰리스타 출신 심사위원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는 진지하게 음식을 맛보더니 계속 들어가는 맛이라며 연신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더 놀라운 건 그녀는 요리를 정식으로 배운 적이 없는 평범한 학교 급식실 조리사였던 거예요. 한국 아줌마들의 손맛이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앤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그녀는 저런 실력자가 학교 급식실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전반적인 요리 실력이 상향 평준화되어 있는 것 같다고 덧붙였죠. 켄도 동의했어요. 그는 한국에서는 일반 가정에서도 이 정도 수준의 요리를 먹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 고개를 끄덕였죠. 우리는 서로 눈을 마주치며 동시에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모두가 한국에 가보고 싶다고 말했어요. 직접 한국의 음식 문화를 경험해보고 싶다는 욕구가 강하게 일었죠. 제임스가 농담처럼 말했어요. 다음 모임은 한국에서 하는 게 어떻겠냐고요. 우리는 모두 웃었지만 실제로 그 아이디어가 마음에 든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한국 여행에 대한 이야기로 한참을 떠들었습니다. 마치 내일 당장 떠날 것처럼 들뜬 목소리로 서로의 계획을 나누었어요. 심지어 헤어지면서 다음 모임 때는 한국 음식을 직접 만들어 보자는 말을 나누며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저는 아침 일찍 울리는 전화벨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졸린 눈을 비비며 휴대폰을 집어들었어요. 화면에 떠있는 이름을 보고 저는 놀랐습니다. 레이나였어요. 레이나의 목소리는 흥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제 본 프로그램 때문에 도저히 참을 수 없다며 한 식당에 같이 가자고 제안했어요. 저는 잠이 확 깼습니다. 당연히 좋다고 대답했죠. 레이나는 곧바로 시내에 새로 생긴 한 식당이 있는데 흑백요리사 방영 이후 그 식당의 인기가 치솟았다고 합니다. 레이나는 웨이팅이 길어서 아침 일찍 가야 한다고 말했죠. 그녀의 말투에서 조급함이 느껴졌고 저보고 당장 나오라며 재촉하더라고요. 시계를 보니 아직 아홉 시도 되지 않았는데 레이나의 열정에 저도 덩달아 들떴어요. 서둘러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시간이 없어 샤워는 포기하고 간단히 세수만 했어요. 거울을 보니 눈 밑에 다크서클이 선명했습니다. 어제 늦게까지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눈 탓이었죠. 대충 옷을 꺼내 입고 모자를 푹 눌러쓰고 현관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문을 열고 나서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집 앞에 낯선 남자가 서 있었거든요. 저도 모르게 경계하는 자세를 취했어요. 그 남자는 천천히 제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긴장한 채로 그의 움직임을 주시했어요. 그러다 그가 갑자기 무언가를 내밀었습니다. 저는 놀라서 뒤로 한 걸음 물러났지만 곧 그의 친절한 미소를 보고 안심했습니다. 그는 옆집에 새로 이사온 한국인 지호라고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사를 오면 이웃에게 떡을 돌리는 풍습이 있다고 설명했어요. 그의 손에 들린 것은 한국의 전통 떡이라고 했습니다. 원래는 시루떡을 돌리는데 우리에게 생소할 것 같아 꿀송편을 준비했다고 덧붙였어요. 저는 지호 씨의 말을 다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친절함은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하다고 말하며 떡을 받았어요. 떡 상자를 자세히 보니 보관 방법까지 친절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삐뚤빼뚤한 알파벳이 귀여워 보였어요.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대충 인사를 나누고 떡 상자를 식탁 위에 올려둔 후 서둘러 집을 나섰어요. 약속 장소에 도착하자 레이나가 이미 줄을 서 있었고 레이나는 저를 보자마자 반갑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레이나 말대로 식당은 아직 문을 열지도 않았는데 긴 줄이 늘어서 있었어요. 모두가 한식을 맛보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나온 것 같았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 동안 레이나는 이 식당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그녀는 강된장 쌈밥도 사실 이곳에서 처음 먹어봤다고 말했습니다. 이 식당은 퓨전 한식을 전문으로 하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레이나는 오늘은 다른 메뉴를 먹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녀의 말투에서 이미 메뉴판을 달달 외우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식당에 대한 애정이 느껴졌죠. 그녀는 자신이 주문할 메뉴를 말해주었어요. 돌문어 간장국수와 제철회 묵은지 말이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맛있을 것 같다며 레이나는 잔뜩 기대에 부풀어 있었죠. 하지만 저는 조금 혼란스러웠어요. 간장이나 묵은지가 무엇인지 몰랐거든요. 레이나의 말에 의하면 간장은 한식에서 만능 소스라고 했습니다. 달콤하면서도 짭조름한 맛이 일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묵은지는 한국 김치를 오래 묵혀둔 음식이라고 말했죠. 그 말을 듣자 저는 조금 걱정이 되었어요. 음식을 오래 두면 상하는 것 아니냐고 물어봤어요. 제 질문에 레이나는 재미있다는 듯이 웃었습니다. 그녀는 묵은지가 상한 음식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고 설명했어요. 오히려 세월을 품은 깊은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레이나는 특히 회와 묵은지의 조합이 정말 기대된다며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하다고 했죠. 그런데 우리 앞에 선 사람들 모두가 흑백 요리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 프로그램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점점 많아져서 뒤를 돌아보니 우리 뒤로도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었습니다. 모두의 표정에서 기대감이 느껴졌어요. 식당 문이 열리고 직원이 나와 주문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차례가 다가올수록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드디어 한식을 맛볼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렜습니다. 테이블에 앉자마자 레이나는 망설임 없이 주문을 시작했어요. 그녀는 마치 외운 것처럼 술술 메뉴를 읊었습니다. 레이나의 한식에 대한 열정을 듣다 보니 문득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레이나가 어떻게 한식에 이토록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 알고 싶어졌어요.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프랑스 요리에 푹 빠져 있었거든요. 제 말에 레이나는 프랑스에서 열린 요리 대회에 참가했던 경험을 이야기했어요. 그 대회에서 갑자기 김치를 주제로 음식을 만들라는 미션이 주어졌다고 했죠. 저는 그 말을 듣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프랑스 요리 대회에서 김치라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레이나도 처음에는 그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에서 그 경험이 특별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레이나는 김치로 만들 수 있는 음식의 다양성에 놀랐다고 말했어요. 밥에 넣어도 맛있고 끓여도 맛있고 고기와 함께 내어도 완벽한 음식이라고 했죠. 그 경험을 계기로 레이나는 한국 식재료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해요. 자연스럽게 한식 전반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졌고 퓨전 한식 메뉴를 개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퓨전 한식으로 미슐랭 스타를 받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죠. 그래서 내년에는 한국에 가서 요리를 배울 계획이라고 얘기했어요. 한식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었죠. 한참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누군가가 우리 테이블에 다가왔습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셰프님이 음식을 가져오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셰프님의 얼굴이 너무나 익숙했거든요. 자세히 보니 아까 아침에 제게 떡을 주셨던 옆집 지호 씨였어요. 우리 둘의 눈이 마주쳤고 서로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런 우연이 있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셰프님도 저를 알아보시고는 반갑게 인사를 건네셨습니다. 맛있게 드시라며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셨어요. 그 모습에 저도 모르게 미소 지었습니다. 레이나는 우리의 반응을 보고 놀란 듯 했어요. 그녀는 제게 어떻게 이 식당의 셰프님을 아는지 물었죠. 너무 부럽다며 자기도 소개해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당황스러운 마음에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잠시 고민하다 오늘 아침에 만난 옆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도 여전히 믿기지 않는다고 덧붙였죠. 셰프님의 정체를 알게 된 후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아침에 만났을 때의 인상과 지금의 모습이 너무나 달랐거든요. 지호 씨가 이렇게 유명한 레스토랑의 셰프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사실 지호 씨의 외모는 요리사라기보다는 배우나 모델 같았어요. 곱상한 얼굴에 손도 고와 보였죠. 보통 요리사들은 힘든 일과 뜨거운 불칼을 다루느라 손이 거칠 텐데 말이에요. 음식이 나오고 첫 입을 떼는 순간 저는 지호 씨의 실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문어 간장국수는 부드러운 면발과 깊은 감칠맛의 조화가 일품이었어요. 간장 특유의 짭조름함이 돌문어의 쫄깃함과 어우러져 새로운 맛을 만들어냈죠. 제철회 묵은지말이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신선한 회의 고소함과 묵은지의 구수한 맛이 어우러져 깊은 맛이 느껴졌어요. 둘 다 처음 접하는 맛이었지만 이상하게도 친숙하게 느껴졌습니다. 레이나도 음식에 푹 빠진 모습이었어요. 그녀는 음식을 음미하며 연신 감탄사를 내뱉었죠. 때론 요리의 비밀을 알아내려는 듯 음식을 유심히 관찰하더라고요. 레이나는 이 식당이 곧 미슐랭 스타를 받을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저도 동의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수준의 요리라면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식사가 거의 마무리될 무렵 지호 씨가 다시 우리 테이블로 왔어요. 이번엔 서비스 디저트를 들고 왔는데 아이스크림 위에 뭔가 올려져 있었습니다. 지호 씨는 그건 약과인데 한국의 전통 디저트라고 하더라고요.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함께 먹으면 맛있을 거라며 특별히 서비스로 준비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하며 지호 씨가 저를 바라봤어요. 왠지 모르게 쑥스러워졌습니다. 지호 씨의 따뜻한 미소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어색하게 웃음 지었죠. 지호 씨가 자리를 뜨자마자 레이나가 흥분한 목소리로 말을 걸었어요. 레이나는 지호 씨가 저에게 관심이 있는 것 같다며 장난스럽게 말했죠. 저는 당황스러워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레이나의 말에 저는 부끄러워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며 그녀의 입에 아이스크림을 한 숟가락 가득 떠넣었습니다. 레이나는 놀란 표정을 지으며 웃음을 터뜨렸어요. 약과와 아이스크림의 조합은 정말 신선했어요. 바삭한 약과의 식감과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이 완벽한 조화를 이뤘죠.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려는데 지호 씨가 다시 와서 오늘은 서비스라고 말했어요. 우리는 놀라서 고개를 저었지만 지호 씨는 고집스럽게 거절하셨죠. 옆집 이웃인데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사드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우리는 감사 인사만 겨우 전할 수 있었습니다. 레이나는 밖으로 나오자마자 능력 있고 잘생긴 데다 성격도 좋다며 잘해보라고 저를 떠밀었어요. 그렇게 맛있는 한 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눈에 들어온 것은 아침에 지호 씨가 준 꿀송편이었어요. 상자를 열어보니 알록달록한 송편들이 정갈하게 놓여 있었어요. 송편 하나를 집어들었어요. 부드러운 떡의 감촉이 손끝에 느껴졌습니다. 모양도 예쁘고 색도 고운 것을 보니 정성스럽게 만든 것 같았어요. 문득 레스토랑에서 만난 셰프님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아침에 만났을 때의 수수한 모습과 레스토랑에서의 당당한 모습이 겹쳐지면서 묘한 감정이 들었어요. 송편을 입에 넣었습니다. 한 입 베어 물자 쫀득한 떡 사이로 달달한 꿀이 흘러나왔어요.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에 저도 모르게 미소 지었습니다. 꿀의 달콤함과 떡의 쫄깃함이 어우러져 독특한 맛을 만들어냈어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맛이었습니다. 이것이 한국의 전통 음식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문득 이 꿀송편에 대한 보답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선물이 좋을지 고민되었어요. 한국 문화에 대해 잘 모르는 저로서는 무엇이 적절할지 판단하기 어려웠죠. 한국에서는 이사 온 이웃에게 어떤 선물을 하는지 궁금해졌어요. 그러면서 문득 앞으로 지호 씨와 어떤 인연이 이어질지 궁금해졌습니다. 왠지 좋은 관계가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이사 온 이웃에게 어떤 선물을 하면 좋을까요? 많이 추천해주세요. 오늘 에밀리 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국의 급식 대가에 깜짝 놀란 여러 셰프들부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중국인 셰프까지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에밀리 씨가 옆집 한국 청년과 좋은 인연으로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의 의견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사연 제작소 감동필름이었습니다.